일 절에서 사 절까지만 보겠습니다. 사무엘의 말이 온 이스라엘에 전파되니라. 이스라엘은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우려고 에벤에셀 곁에 진치고 블레셋 사람들은 아벡에 진쳤더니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에 대하여 전열을 벌이니라. 그 둘이 싸우다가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패하여 그들에게 전쟁에서 죽임당한 군사가 사천 명가량이라. 백성이 진영으로 돌아오며 이스라엘 장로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어찌하여 우리에게 오늘 블레셋 사람들 앞에 패하게 하셨는고 여호와의 언약궤를 실로에서 우리에게로 가져다가 우리 중에 있게 하여 그것으로 우리를 우리 원수들의 손에서 구원하게 하자 하니 이에 백성이 실로에 사람을 보내어 그룹 사이에 계신 만군의 여호와의 언약궤를 거기서 가져왔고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하나님의 언약궤와 함께 거기에 있었더라. 여호와의 언약궤가 진영에 들어올 때 온 이스라엘이 큰 소리로 외칠 때 땅에 울리니라. 블레셋 사람들에게 외치는 소리를 듣고 이르되 히브리 진영에 큰 소리로 외치면 어찌 되느냐 하다가 여호와의 궤가 진영에 들어온 줄을 깨달은지라. 아멘. 예, 조금 더 읽었네요. 어, 오늘 이 말씀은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정복했지만은 남은 잔당들 가운데 블레셋 사람들이 남아서 힘을 많이 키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사기에도 보면은 이 블레셋 사람들이 침략해가지고 그때 삼손이 사사되었을 때 많이 이스라엘을 괴롭힌 것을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또 그런 시대가 지나서 이제 엘리 제사장이 되었고 그 두 아들 홉니 비느하스가 종교 지도자로 있었지만 하나님의 제사를 멸시하고 또 하나님의 성소에서 그런 악행을 저지른 것을 하나님 보시고 그 징계로 또 블레셋과의 싸움에서 이스라엘을 패하게 하십니다. 그 블레셋이 바로 오늘날의 팔레스타인, 어, 지금도 이스라엘의 지도를 보면은 저 이집트와 어, 이스라엘의 그 지중해 연안에 보면은 약간 귀퉁이에 가자 지구라고 있습니다. 가자 시티라고도 하고 있고, 거기와 그 다음에 또 사해와 그 중심을 해가지고 어, 요단 서안 해서 팔레스타인 에, 지대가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이 그때 분명히 말씀했어요. 그 가나안 땅에 있는 족속들을 완전히 내쫓아야 되는데 그들이 그래 하지 못한 결과가 허리에 채찍이 되고 또 눈에 가시가 되고 지금까지도 갈등이 있지 않습니까? 지금부터 약 천년 전, 어, 삼천 년 전 이 얘기라고 생각할 때 참 끔찍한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 하나님 말씀 그렇게 정확하게 이루어질 수 있는가? 하나님 말씀이기 때문에 더욱더 그러하겠죠. 그래서 그 블레셋 사람들이 침략해가지고 이스라엘인 사천 명이나 죽으니까 저들이 슬프고 놀래가지고 어찌 이런 일이 있는가? 그렇다면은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궤를 실로에서 가져다가 우리를 구원하게 하자. 그래가지고 법궤를 옮겨옵니다. 에벤에셀 땅으로 옮겨와서 그때 제사장 누가 섬기고 있습니까? 홉니와 비느하스. 저들의 악행을 우리가 이미 살펴보았지 않습니까? 그러나 결론은 어떻게 됩니까? 십 절에 가서 보면은 블레셋 사람들이 쳤더니 이스라엘이 패하여 각기 장막으로 도망하였고 살육이 심히 커서 이스라엘 보병에 엎드려진 자가 삼만 명, 하나님의 궤는 빼앗겼고 엘리의 두 아들 홉니 비느하스는 죽임을 당하였더라 그랬습니다. 참 비극이 일어나게 되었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보병이 삼만 명하고 처음에 사천 명하고 삼만 사천 명이 죽임을 당하고 여호와의 법궤는 뺏겼고 그 다음에 또 제사장 홉니 비느하스는 죽임을 당했더라. 이 앞에 일찍이 하나님께서 말씀했습니다. 홉니와 비느하스가 한날에 죽으리니 이것이 징조가, 징표가 될 것이라고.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 그리고 말씀은 반드시 그대로 이루어진다 하는 것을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패배하고 법궤가 뺏기고 많은 군사들이 살육을 당하고 어, 두 아들 홉니 비느하스가 죽었다는 소식을 엘리 제사장이 듣고 그때 그가 나이가 구십팔 세인데 의자에 앉았다가 충격으로 의자가 뒤로 넘어지는 바람에 목이 부러져서 죽습니다. 그때 또 비느하스의 아내가 어, 임신하여 해산대가 가까웠는데 이 충격적인 소식을 듣고 갑자기 진통이 와가지고 해산을 하는데 아이, 아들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그 산고로 말미암아 죽습니다. 죽을 때 그 아이의 이름을 이가봇이라고 했습니다. 이가봇. 뜻이 뭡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이스라엘에서 떠났다. 음. 영광이 이스라엘에서 떠났다. 이래가지고 이가봇 이렇게 하고 죽었습니다.
그리고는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의 법궤를 뺏어다가 자기들의 신전, 다곤 신전이 있는 신당에 옮겨 놓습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말씀을 보다가 홈페이지에 지도를 보게 되면은 자세한 지도가 나오니까 한번 지도를 살펴가면서 이렇게 성경을 읽어보면 더욱더 좀 이해가 되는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다곤 신전에다가 여호와의 법궤를 거기다가 두었는데 다음날 자고 보니까 자기들의 신 다곤 신상이 엎어져 가지고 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저들이 보수를 해가지고 든든하게 세워놓는데 그 다음날이 되니까 또다시 넘어졌는데 목이 달아나고 두 손목이 끊어진 상태로 넘어져 있습니다. 이 분명히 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궤로 인한 그런 병고인 줄 알고, 그래서 더불어 또 그 지역 아스돗 사람들에게 독한 종기, 재앙이 덮치니까 그 법궤를 가드 사람에게로 보냅니다. 가드 지역. 그랬더니만 또 가드 지역의 사람들이 환난을 당하고 독한 종기가 나서 고통을 당합니다. 그래서 그들이 또 의논해가지고 그 궤를 에그론으로 다시 옮깁니다. 그랬더니만 에그론 사람들이 다 일어나서 극렬하게 반대를 하면서 이스라엘의 신의 궤를 우리에게로 가져다가 우리가 우리 백성을 죽이려 한다. 그래서 저들이 의논한 결과가 이 이스라엘 신의 궤를 그 있던 곳으로 돌아가게 하고 우리 우리 백성이 죽임당함을 면하자. 그래서 저들이 이제 의논을 하고 그 블레셋 사람들의 제사장 복술자들 이렇게 불러서 우리가 여호와의 궤를 다시 돌려보내야겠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랬더니만 금 독종, 금으로 만든 독종 다섯 개, 그 다음에 금으로 만든 쥐 형상 다섯 개, 그것을 여호와의 궤 위에 올려서 새 수레를 만들고, 그 다음에 젖나는 암소 둘, 새끼 있는 젖나는 암소 둘을 이 새 수레에 매게 하여 그래서 이스라엘 땅으로 돌려보내시오. 곧장 가면은 그건 진정한 이스라엘 신의 그런 역사고, 그렇지 않으면 그 우연한 일입니다. 그리고 그대로 했어요. 그랬더니만 이 법궤를 맨 소가 이스라엘 땅 벧세메스로 곧장 갑니다. 멍에를 한 번도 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어, 새끼를 두고 있는 젖나는 암소입니다. 그러니까 뒤에는 송아지들이 울매도 불구하고 뒤돌아보지 않고 곧장 가더라는 것입니다. 벧세메스로 가는 소라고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벧세메스 도착하니까 사람들이 그걸 보고 수레를 쪼개어서 번제를, 소를 잡고 번제를 드리고 그렇게 법궤를 맞이하게 됩니다. 그랬는데 이 법궤가 벧세메스 사람들이 여호와의 궤를 들여다본 까닭에 그들을 치사 칠십 명을 죽인지라 그랬습니다. 사실은 이 법궤는 거룩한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기 때문에 성소에서도 지성소, 그리고 그곳에는 대제사장이 일 년에 한 번 피를 가지고 들어가서 속죄를 받는 곳인데 어느 누구도 가까이 해서는 안 된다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벧세메스 사람들이 그런 호기심에서 법궤를 들여다보다가 그렇게 죽임을 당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들이 사람들을 기럇 여아림 주민에게 보내가지고 블레셋 사람들이 여호와의 궤를 도로 가져서 너희는 내려와서 그것을 너희에게로 옮겨가라. 그래서 칠 장 일 절에 보면은 기럇 여아림 사람들이 와서 여호와의 궤를 옮겨서 산에 사는 아비나답의 집에 들여놓고 그 아들 엘리에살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여호와의 궤를 지키게 합니다. 그리고 칠 장 이 절에 보면은 궤가 기럇 여아림에 들어간 날부터 이십 년 동안 오래 있으므로 이스라엘 족속이 여호와를 사모하게 됩니다. 그때 사무엘이 이스라엘의 참 선지자로 제사장으로 또 일면사사로 아주 영향력이 이제 지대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합니다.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신들과 아스다롯을 너희 중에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내리라. 그리고는 미스바의 사람들을 모아서 미스바 성회를 개최합니다. 그래서 종일 금식하고 그리고 자기들의 죄를 회개하고 그렇게 미스바 집회를 하고 있는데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 자손들이 전부 미스바에 모였으니까 지금 이때다 공격하여 저들을 무찌르자 블레셋 사람들이 침략해 옵니다. 그때 온 이스라엘 백성이 부르짖고 사무엘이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할 때 십 절에 보면은 사무엘이 번제를 드릴 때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과 싸우리 가까이 오매 그날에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에게 큰 우레를 발하여 그들을 어지럽게 하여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서 패한지라. 그리고는 남은 잔당을 추격하고 이스라엘이 큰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그래서 사무엘이 그곳에 돌을 취하여서 미스바와 센 사이에 돌을 세워놓고 이름하여 에벤에셀이라 했습니다. 에벤에셀. 뜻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오늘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에벤에셀이 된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도우셨을 뿐만 아니라 지금은 함께 계시는 임마누엘이 됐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우리의 모든 필요를 또한 준비해 주시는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시다 하는 믿음을 가질 필요가 있죠. 그래서 그 후로는 블레셋 사람들이 다시 이스라엘에 침략을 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십사 절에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에게서 빼앗았던 성읍 에그론, 가드까지 땅을 회복하고 그동안에 아모리 사람들과 평화가 있었다. 이것이 칠 장까지의 내용입니다. 오늘 우리는 여기서 중요한 교훈을 발견하는데, 왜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이 그것도 여호와의 궤를 가지고 전쟁에 나갔음에도 불구하고 수만 명의 사람들이 희생을 당하고 그리고 법궤가 뺏기고 제사장까지 죽임을 당하는 이런 불상사가 일어나게 되었을까 할 때, 그건 바로 하나님이 살아계시지 않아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바로 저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저들이 범죄했기 때문입니다. 악을 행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미 잘 살펴보지 않았습니까? 그 제사장 홉니 비느하스가 하나님의 제사를 멸시하고 회막에서 여인을 또 이렇게 성폭행하고 이런 죄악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이미 그들을 죽이기로 했고, 또 뿐만 아니라 엘리 제사장 집에 그런 비극이 있을 것이라고 저주를 선포했습니다. 그대로 된 것입니다. 그러나 법궤는 현상적으로 볼 때 블레셋 사람이 뺏은 것 같고 블레셋이 승리한 것 같지만은 하나님은 결코 누구에게 뺏기시는 하나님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들이 이겼다고 승리했다고 여호와의 궤를 자기들의 신 다곤 신당에 안치했지만은 하나님의 역사를 합니다. 다곤 신상이 깨어져서 어? 엎드려지고, 그건 뭘 의미합니까? 모두가 다 헛된 우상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지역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재앙을 내리고 독종 재앙을 내리고 하니까 저들이 두려워서 결국은 법궤를 다시 이스라엘 본 땅으로 돌려보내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살아계신데 그 살아계신 하나님을 형식적으로 섬기고, 또 앞서 하나님이 친히 말씀했습니다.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길 것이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히 여기리라 하신 그 말씀대로 그저 제사장으로 하면서 하나님의 궤를 모신 제사장으로 하면서 단순히 궤짝 정도로 생각하고 하나님의 임재, 임재하신 하나님의 실체를 인정하지 않는 그런 믿음은, 그리고 그 하나님 앞에서 악을 행하는 그런 믿음은 전혀 하나님이 기뻐하지도 않고 하나님이 진노하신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 법궤가 어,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도우시지도 않고 역사하지도 않죠. <clears throat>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머리로 압니다. 하나님은 지금 우리 몸을 성전 삼고 우리 안에 부활의 영으로 보혜사 성령으로 와 계십니다. 너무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법궤를 모신, 하나님의 임재를 모신 우리가 제사장 아닙니까? 신약시대 거룩한 제사장 아닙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함께 계신 이 우리 하나님을, 우리 주님을 인정하지도 않고 의지하지도 않고 기쁘시게 하지도 않는다면은 하나님 우리를 도우실 수가 없죠. 오히려 이분을 잊어버리고 무시하고 더 나아가서 악을 행하고 대적한다 그러면은 오히려 하나님의 진노를 살 수밖에 없다는 것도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오늘 우리는 단순히 내가 기독교를 믿고 있다, 예수를 믿고 있다, 그런 것만 가지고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 믿음이 살아있는 믿음이 되어야 됩니다. 실제적으로 살아계신 주님 모시고, 그래서 이분과 함께 여러분 늘 하는 말입니다만은 범사에 주님을 인정하여 안 계신 것 없이 계시니까, 언제나 함께 계시니까 수시로 무시로 주님, 주님 또는 하나님 아버지 부르고, 그리고는 순간순간 여러분 삶의 문제를 주님 앞에 기도로 교통하고 의지하고 뭐 의논하고 그 친밀한 교제를 나누는 것이 참으로 중요합니다. 그리고는 그분이 항상 나와 함께 계시니까, 내가 그분 앞에 있으니까 어떻게 하면 주님을 기쁘시게 할까? 어떻게 하면 더욱 주님을 사랑할 수 있을까? 그 사랑하는 구체적인 방법이 뭔가 하니까 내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다. 그래서 늘 말씀을 읽어서 우리 주님을 더욱 깊이 알아가고 주님의 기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 이걸 분별해서 항상 무슨 말을 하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주님 편에 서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이런 삶을 사는 게 이게 신앙생활이고, 이것이 함께 계신 하나님을 믿는, 경외하는 참된 신앙이고, 하나님 말씀 따라 사는 진정한 사람의 본분을 향하는 그런 참된 믿음의 사람이다.
이런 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고 이런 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이런 사람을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사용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미 보았습니다만 이 장 삼십오 절에 이런 형식적이고 악을 행하는 홉니 비느하스는 하나님이 내쳐서 죽임을 당할 것이고, 대신 이 장 삼십오 절에 보면 내가 나를 위하여 충실한 제사장을 일으키리니 그 사람은 내 마음 내 뜻대로 행할 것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견고한 집을 세우리니 그가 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로 영구히 행하리라. 그러니까 정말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충실한 제사장이 되어가지고 정말 하나님 마음 하나님 뜻대로 순종하여 사는 이런 신약시대 거룩한 제사장이 되므로 여러분 통해 주의 영광에 나타나고 또 주님의 놀라운 지혜와 명철 권능이 함께 하셔서 참으로 복되고 또 하나님의 사역을 잘 감당하는 믿음의 삶이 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하고 찬송합니다. 오늘도 이 새벽에 우리를 부르시고 또 주님 앞에 나와 찬송하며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들으며 또 우리 교훈을 받으며 이렇게 하나님의 사람으로 날로 날로 온전케 하심을 감사드리옵고, 어떻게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해야 할 것인가 또다시 귀한 교훈을 받습니다. 원리는 잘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육신의 한계가 있다 보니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잊어버리고 살 때 많고 무시하고 또 때로는 그 앞에 악을 행할 때가 없잖아 있음을 고백하오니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고 더욱더 주의 성령으로 우리 가운데 강력하게 교통하시고 날마다 말씀을 읽고 듣고 보고 할 때 하나님 우리 영이 깨어나게 하여 주옵시고, 그래 나와 함께 계신 주님을 범사에 인정하고 전심의지하고 전력 주님 기쁘시게 하는 순종함으로 우리 주님의 사랑이 우리 심령에 부음받고 주께서 우리를 통해서 때마다 일마다 나타나시고 역사하시고 주님의 권능으로 하나님의 맡긴 사명 감당하고 주의 영광 위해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우리 주님 모시고 전적으로 의지하고 살아가게 될 때 주님께서 우리의 지혜와 권능이 되어 주심으로 넉넉히 대적을 물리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높일 수 있는 우리 삶이 되어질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주님을 향하여 기도하는 저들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응답해 주시기 원하옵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가 또 이렇게 비전 이공이공을 목표로 기도하며 이를 위하여 근본 부흥회를 개최합니다. 이 부흥회에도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그리하여 하나님 또한 오월 이십팔일 어린이 청소년 청년 영혼 구원을 위한 복음 축제에도 하나님 우리 모두가 쓰임받게 해주셔서 하나님의 큰 역사를 이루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아침에도 하나님 앞에 예물 드린 손길이 있습니다. 기억해 주시고 그에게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 모두의 기도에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 거룩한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각자 자유롭게 함께 계신 주님 앞에 믿음의 기도를 드리고.